안녕 친구들, 숲의 요정TV의 미미 오늘은 세부에서 가져온 알을 까올 거예요.
쭈쭈예요.
이거 두 개. 저는 엘사, 안나, 쭈쭈씨는 카입니다.
가스리.
자, 이제 쭈쭈씨도 한번 깔깔 하나 골라볼까요? 저는 엘사.
이거요.
그럼 한번 딱 해볼게요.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요걸 까볼게요. 까요, 빨리. 오! 깨져 있어. 깨져 있어. 깨져 있어. 괜찮아요. 아, 맛있네. 우유. 그럴까. 이렇게 초콜릿이 조각 났는데 맛있어요. 좀 약간 흰색으로 보이는데 갈색이요, 갈색. 나는 대왕 초콜릿. 초콜릿 작은 것만 좀 먹어놓고요. 큰 거 놔뒀다가 나중에 먹을게요.
아, 뜨거워. 이게 참 좋아.
큰 것만 한번
근데 이거 저금통 같지 않아요?
<laughs> 쭈쭈씨가 이렇게 뜯었어요. 마마씨 이거 보세요. 저금통 같이 뜯었어요.
응.
자, 이제 빼야죠. 나왔어요, 친구들.
어? 뭐야? 눌려져 있는데? 눌려져 있는데?
살짝 눌려져 있어요. 근데 제가 편하게 뜯는 방법은 이렇게 선에 따라 뜯는 거예요. 한번 뜯어봐요. 느껴져. 초콜릿은 지금 다 먹을 필요가 없어.
우와, 갈라졌다.
오, 아니 약간 맛있네요.
응.
패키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열어보세요.
민기야, 딱 입을 먹는다.
이거를 땄어요. 대박. 레어 모션 나왔어요. 친구들, 올라프가 이렇게 돼 있는 게 레어 모션이거든요. 레어인데 이게 나왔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요. 이거 박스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박스. 근데 여기는 다 그냥 나와 있어요. 밖에 박스가.
저는 이거 있어요.
뭐예요? 카다. 우와, 신기해. 스티커 붙여야 되네.
여기서
내가 스티커 붙여줄 테니까 네가
나 한 개만. 한 개만 붙여줘.
쭈쭈씨, 제가 이거 설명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여기서는 여기 있거든요. 박스에는 요게 레어인데 똑같죠? 요렇게 있고, 쭈쭈씨 뭘 뽑았어요? 쭈쭈씨는 노란색 칼을 뽑았네요. 응! 육한가 봐요, 요거.
아니, 잠깐만요. 이 여자고 얘 남자네.
얘 뽑았나요?
잠깐만요.
위에 51이면 얘인데? 쭈쭈씨 제가 조금 붙여줄게요. 마마씨한테 좀 맡길게요. 마마씨 스티커 좀 붙여주세요.
네.
일단은 하나를 깠어요, 친구들. 저는 요게 나왔고요. 쭈쭈씨, 저는 이게 나왔는데 마지막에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했던 거를, 오, 진짜네?
누나, 얘 나왔다.
이게 여기 3 off라고 적혀있는 거는 레어 아이템이에요.
누나, 이것도 레어인데?
허!
네.
쭈쭈씨 레어 나왔어.
뭐?
여기 저가 여기 3 어트 3이라 3 어트 off 3이라고 적혀있잖아요.
나도 레어다.
그치?
응.
3 어트 off 3. 얘가 레어예요. 여기 밑에도 3 어트 off 3이라고 적혀있잖아요. 그러니까 레어예요. 레어. 그리고 여기 따로 붙어있잖아요. 저도 따로 이렇게 하나 붙어있는데. 그러면은 레어 아이템 하나 걸렸다. 아싸비오. 친구들 기분 좋습니다.
나도 레어 아이템 하나 걸렸어.
기분 좋습니다. 자, 친구들.
나 한 개는, 나 한 개는 한 개고.
자, 이제 친구들 이제 저는 뺐던 걸 정리하고 다시 하나 까보겠습니다.
누나요.
이거를 초콜릿 남은 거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아,
근데 진짜 좋은 맛이거든요.
맞아요.
입에 그냥 입에 넣어놓으면은 5분 안에 살을 녹는 거예요. 맞죠? 네. 그러니까 올려놓으면 녹는다는 말이겠죠?
맛있겠지? 응.
음.
괜찮아요. 난 남겨놓고. 나 마지막 남은 전 안나.
저는 카.
쭈쭈씨는 똑하네요. 자, 이게 마지막이에요. 대박 좋은 게 나와라. 여기 자, 이제 제가 요거를 뜯어볼게요. 쭈쭈씨도 요거 뜯어본대요. 자, 여기서. 자, 쭈쭈씨도 이제 요걸 뜯어본대요. 한번 뜯어볼게요. 자, 먼저 위에 이렇게 꼭지가 달려있어요. 잘 안 보이겠지만 꼭지가 달려있어요. 그 꼭지를 이용해서 탁 따줄게요. 쭈쭈씨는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는 바닥 보고 손 까는 줄 알았네. 쭈쭈씨 또 바닥 보고 손 까나요? 아니에요. 쭈쭈씨 여기. 오, 쭈쭈씨.
응! 뭐야? 그림 그려져 있네. 이거
이번에도 한번 까볼게요.
안 가져요, 전.
오!
뭐야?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못 까봤는데 까지고 있어요. <gasps> 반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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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쪼가리!
난 이렇게
마마씨 반쪼가리예요. 자, 이 반쪼가리를 이제 빼고, 오! 오, 초콜릿 안 빠져! 오! 이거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그럼 먹어.
안 빠져. 내가 할 거야.
아, 미안.
괜찮아. 어차피 먹는 건데. 초콜릿 한번 교환해 봅시다.
맞아. 제발! 예! 주인공 나왔다! 예, 예, 예! 누나 주인공 나왔어. 예! 파스리 주인공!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죠.
주인공 나왔어요.
이것도 스티커를 마마씨한테 부탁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다 붙여야 돼요. 제가 조금 붙여야 돼요. 에? 어디 갔어?
네.
에?
갖다 주세요.
조금이라도 저는 붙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남는 게 <laughs> 뜯어볼게. 안 뜯어봤어. 응? 바보. 이게 3개 들어있었는데 하나를 깠어요. 나 진짜 바보다. 왜냐면 똑같은 게 나왔어.
뭐야?
반지 있었어?
아니, 안 붙여진다.
마마씨한테 부탁하라니까요.
아니, 붙여줘야 되는데. 엄마 눈이 안 응. 아, 뭐야. 왜 이렇게 붙여야 돼?
주인공이 나왔네. 쭈쭈씨는? 저는 엘사 그림이 아주 쬐끄맣게 그려진 반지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원래 손에 낄 수 있는 반지가 없거든요. 진짜로 꽉 껴서 잘 안 나와요. 근데 이 반지는 잘 나와요. 그리고 잘 들어가요. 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고요. 어? 제가 이게 있었는데 다른 거네요. 이게 여기 보면은 여기 뒤에 육각형도 있고 구멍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저는 원돼 있고 구멍이 하나 있는 거였거든요. 쭈쭈씨 뒤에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
빼.
자, 친구들 이제 쭈쭈씨의 스티커만 붙이면 되는데요.
뭐야.
자, 쭈쭈씨
이것도.
스티커 붙였나요?
이것도.
빨리 붙이세요. 친구들이 기다립니다. 친구들, 저는 이거 그리고 요거 루돌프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 쭈쭈씨는 한 개만 보여주세요. 이게 있어요. 친구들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많이.
많이 많이.